성경 출애굽기 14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거의 노예로 전락해가지고 날마다 막노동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학대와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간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애굽의 바로 왕이 항복을 한 후에 그들은 애굽 땅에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하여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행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넘실대는 홍해바다가 가로놓여 있습니다. 뒤에서는 애굽의 군사들이 말과 병거를 타고 뒤쫓아옵니다. 큰일이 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하였습니다. 원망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십니다. 너는 일어나서 지팡이로 홍해바다를 가리키라. 그렇게 했더니 홍해바다가 둘로 갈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라진 홍해바다 사이로 육지처럼 걸어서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사들은 그 갈라진 사이로 달려오다가 다시금 홍해바다 물이 합쳐지는 바람에 모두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간 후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을 올렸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백성들 앞에서 소고를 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기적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홍해바다 깊이가 얕아가지고 그냥 바지가랑이 걷고 걸어서 건너갔던 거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얕은 곳이 400m라고 합니다. 다른 데는 1500m가량 되는데 이곳을 어떻게 바지가랑이 걷고 건너갑니까? 그보다 얕은 우리 서해바다도 바지가랑이 걷고 중국으로 못 건너가는 거 아닙니까? 깊이가 30, 40m밖에 안 되는데도.
그것은 잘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대숲을 헤치고 지나갔던 것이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대숲을 헤치고 지나갔으면 왜 애굽의 군사들은 말과 병거를 탔는데도 갈대숲에서 빠져 죽습니까? 그것도 모두가 죽었습니까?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지금도 기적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때도 역사하셨고 지금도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순신 장군이 배 12척을 가지고 일본군 배 수백 척을 바다에 수장시킨 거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그건 사람이 한 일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은 사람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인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홍해바다를 둘로 갈라놓고 육지처럼 건너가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믿지 못하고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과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에게도 많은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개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해방이 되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 이것이야말로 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